그렇다면 물이 바다를 덮는다라는 이 말씀의 구속사적인 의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덮는다라고 했는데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카사입니다. 카사, 덮다. 그런데 이 덮다는 것이 살짝 가리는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하나도 보이지 않도록 꽁꽁 싸매서 덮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그 덮을 때는 그냥 덮을 수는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자는 죽어야 되죠. 심판이 있어야 됩니다. 그 심판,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피입니다. 피로 덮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덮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덮고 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것 메시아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피를 흘려주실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를 나타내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이 좀 이상합니다. 물이 바다를 덮는다라고 해요. 바다도 물인데 왜 물이 물을 덮는다라고 하지 않고 물이 바다를 덮는다라고 말했을까요? 이 바다라는 상징적인 특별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바다는 그냥 물이 많은 곳이 아니라 죄와 죽음, 혼돈을 상징하는 공간이에요. 죄로 가득한 이 세상이 바로 그 혼돈의 바다와 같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단어가 바다입니다. 바다. 그러므로 물이 바다를 덮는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물이, 생명의 물이 죄와 저주의 그 세상, 죄와 죽음으로 가득한 이 세상을 완전히 덮는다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의미하는 거죠. 생명이 죽음을 삼켜버리는 거예요. 이처럼 복음은 우리를 그저 위로하거나 우리의 죄를 살짝 가려주는 정도가 아니고 죄와 저주의 바다 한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을 쏟아 부어서 완전히 성질을 바꾸어 버리는 것. 죄와 죽음이 있었던 곳을 생명으로 바꾸어 버리는 것. 기쁨과 감격 속으로 바꾸어 버리는 것. 이렇게 새 창조를 이루어 주는 것이 바로 물이 바다를 덮고 여호와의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동적인 사역 표현한 것이죠.